저는 개인적으로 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 지금 묵상해가는 이 말씀 순서를 따라서 여러 목사님들의 설교를 들어보기도 하고 또 그분들이 쓴 설교집 책을 또 읽어보기도 하고 그럽니다. 그런데 어, 오늘 이 계시록 일 장 팔 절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 강해 설교의 대가라고 잘 알려진 이동원 목사님의 설교를 좀 묵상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어, 잘 아시는 대로 이동원 목사님은 지금 육십팔 세이십니다. 그런데 이미 은퇴를 하셨습니다. 삼 년 전에 육십오 세의 나이로 그야말로 조기 은퇴하신 거죠. 예, 조기 은퇴하셔서 지금은 칠십도 안 되셨는데 지구촌교회의 어른으로 원로 목사로서 그 후임 목사를 섬겨주시면서 실은 시무할 때보다도 지금 더 바쁜 사역을 감당하고 계십니다. 이 이동원 목사님이 이 본문 말씀을 시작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크리스찬들은 특별히 역사에 대한 바른 관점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그 역사에 대한 바른 관점이란 다름 아닌 성경적인 관점이어야 한다. 성경적인 관점으로 역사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성경적인 역사관이 있어야 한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일반적인 역사관과 성경적인 역사관을 비추어서 크게 역사에 대한 세 가지 관점을 역설하고 있는 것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첫 번째가 무엇인가 하면은 순환론적 역사관입니다. 서클 역사관이에요. 이 역사관은 역사라고 하는 것은 특별한 시작이 있었던 것이 아니다 이거죠. 영원 전부터 그 어느 때인지를 알 수 없는 그때부터 그냥 돌고 돌고 있는 것이 역사다. 무한 반복을 하고 있는 것이 역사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즉 역사는 마치 원처럼 이렇게 순환한다는 주장이죠. 이것은요, 종교적인 면으로 보면 힌두교나 불교에서 주장하는 윤회설 비슷한 겁니다. 그리고 이런 종교와 이런 문화권의 배경 속에서 주로 주장되고 있는 역사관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만약 우리가 살아가는 이 역사가 이런 순환론적으로, 순환론적인 역사관으로 이해를 한다면 어떤 영향을 받겠느냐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돌고 돌아 언젠가는 또 다시 제자리에 돌아오게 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게 된다면 여러분, 뭐 지금 안 되면 또 언젠간 다시 한번 돌아올 기회에 또 그렇게 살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이 생에서 안 되면, 금생에서 안 되면 이 생에, 내 생에 또 살면 되는 거예요. 계속해서 이렇게 무한 반복을 하는 것이 인생이다, 역사다, 이렇게 생각하게 될 수 있죠. 그러면 뭐 그렇게 아웅다웅할 것도 없는 거예요. 급할 것도 하나도 없고요. 지금 좀 내가 허송세월해도 또 다시 한번 주어지는 인생의 기회가 있을 때 또 다시 한번 또 그때는 또 좀 잘 살면 되고, 뭐 이런 조금은 낙관적인 것 같은 그런 인생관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말씀드린 대로 힌두교나 불교를 신봉하는 이런 역사관을 받아들인 민족이나 나라들을 우리는 잘 보고 있습니다. 이런 역사관을 가진 민족들은요, 대개 그 역사가 발전하지를 못하고 뱅뱅 제자리를 돌고 그 자리에만 머물러 있어도 좋겠는데 퇴보합니다. 퇴행을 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역사관은 알게 모르게 사람들의 삶에 아주 중요한 영향을 끼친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말씀하고 있는 역사관은 실존론적 역사관입니다. 여러분, 이 실존론적 역사관이라고 하는 거, 이건 이런 것이죠. 우리는 역사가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지 잘 모른다. 아니, 관심도 없다. 다만 우리가 알고 있는 분명한 사실은 지금 이 순간 우리가, 내가 여기에 살아있다는 사실뿐이다 라고 하는 이런 역사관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역사관은요, 하나의 점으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이죠. 역사를 점과 같이 한순간 한순간을 그냥 살아갈 뿐인 거예요. 그러니까 뭐 물어도 소용이 없으니까 과거를 묻지 말라는 식이고, 미래는 내일은 아직 오지 않은 것이니까 그건 뭐 생각해 볼 것도 없는 것이고, 뭐 이런 겁니다. 단지 지금 내게 주어진 이 한순간을 살고 있을 뿐이고 존재하고 있을 따름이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 이렇게 역사를 실존론적으로 이해한다면 어떤 영향을 받게 됩니까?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이들은 그야말로 쾌락주의에 빠지게 되는 거죠. 한탕주의에 빠지는 거죠. 왜요? 지금 바로 이 순간이 중요하니까.
그래서 찰나라고 하는 그 짧은 순간, 거기에 몰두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즐길까? 아니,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누리며 살까? 이것만이 주요 관심사가 되는 거죠. 그러므로 이러한 역사관도 바른 역사관은 아니죠. 여러분, 그런데 지금 이 순간에도 바로 이러한 역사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지금 이 세상에 너무나 많다는 사실이죠. 과거는 물론이거니와 내일, 미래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거기에 하물며 천국과 지옥, 구원과 심판, 뭐 이러한 신앙적 가치 관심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는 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건 참으로 매우 안타까운 그런 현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가 하면 마지막으로 이야기하는 역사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목적론적 역사관입니다. 여러분, 이 목적론적 역사관이라는 것은 이렇습니다. 역사라고 하는 것은 어느 시점에서, 어느 시작점에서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시작되었으며, 그리고 그 역사는 마지막을 향하여, 끝을 향하여 흘러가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목적론적 역사관입니다. 여러분, 순환론적 역사관을 원으로 표시할 수 있다면, 그리고 실존론적 역사관을 점으로 표시할 수 있다면, 이 목적론적 역사관은 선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실은 이 선, 이 선으로 이해하는 역사관, 이것이 시간의 개념이기도 합니다. 시간은 분명한 시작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은 분명히 끝이 있는 것이죠. 시간은 시작점에서 끝점까지 결코 멈춤이 없이 지금도 흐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목적론적 역사관은 이 시간이 이렇게 시작에서 끝으로 흐르고 있는데 무의미하게 아무 뜻도 없이 그냥 단순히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출발해서 그 목적을 이루기까지, 그 목적을 향하여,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한 목표를 향하여 흘러가고 있다 하는 관점입니다.
다시 말하면 역사는 지금도 시작할 때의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흘러가고 있다 하는 그런 이야기죠. 여러분, 이것을 기독교적 관점에서 종말론적인 역사관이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역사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이 인류의 또 이 자연의 모든 역사뿐만 아니라 이 역사 안에서 태어난 저와 여러분 개개인의 인생과 삶을, 삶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씀이죠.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시작, 거기엔 목적이 있었고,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끝은 지금도 분명한 목적을 향하여 지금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말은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오늘이라는 이 순간이 다시는 되돌아올 수 없는 시간이다 하는 뜻이죠. 그래서 인생은 연습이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매우 신중하게 결코 대충대충 살아서는 안 되는 너무나도 엄숙하고 소중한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우리의 일생에 단 한 번밖에 주어지지 않는 바로 이 오늘이라는 시간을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를 태어나게 하시고 또 우리의 인생의 역사를 시작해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를 향하여 가지고 계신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오늘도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 하는 사실, 이걸 분명하게 깨닫고 살아가는 것이 목적론적 역사관이고 종말론적 역사관이다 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는 삶은 하나님의 목적 안에서 오늘 이 시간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 이걸 잊지 않아야 되는 거죠. 내 기분 내키는 대로, 내 마음 내키는 대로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 시간이 바로 내게 주어진 오늘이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바로 이 같은 역사관을 분명하게 인식시켜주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팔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이 중반부의 말씀은 이미 우리가 묵상한 말씀하고 같죠. 사도 요한이 인사하면서 했던 말씀이었죠. 사 절에 보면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리. 이건 성부 하나님의 속성을 이야기하면서 그렇게 인사했던 말씀으로서 지금 반복적으로 선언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요, 특별히 그 앞에는 나는 알파 오메가라는 말씀이 붙어 있고요. 그리고 뒤에는 전능한 자라 하는 말씀이 앞뒤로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고 장차 올 자라는 말씀을 전하면서 앞에다가 알파와 오메가라 하는 말씀을 붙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알파는 헬라어의 첫 글자입니다. 그리고 오메가는 헬라어의 마지막 글자예요. 우리식으로 하면 가나다라의 가고 오메가는 가나다라 마바사 마지막에 하에 해당하는 그런 글자예요. 즉 내가 알파고 내가 오메가라는 이 말은 시작이고 끝이다 이런 말이에요. 즉 하나님은 모든 역사의 시작이시며 또한 모든 역사의 마지막으로서 모든 역사를 완성하시는 분이시다 하는 말씀인 거예요. 나는 모든 역사의 시작이고 모든 역사를 완성하는 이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하는 말씀이 나는 능히 그 모든 것들을 이루실 수 있는 분이다라는 뜻으로, 능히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시라는 뜻에서 전능한 자다 하는 말씀을 지금 덧붙이고 있는 거예요. 이 역사를 시작하고 완성시킬 수 있는 전능한 자다 이거예요. 이 말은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나는 한번 시작한 일을 반드시 끝내고야 마는 사람이다. 만, 끝내고 마는 분이다 하는 뜻이죠. 여러분, 왜 이렇게 거듭 이런 처음 인사 때보다 더 강력하게 이런 말씀을 지금 사도 요한을 통하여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걸까요? 여러분, 사도 요한이 계시록 말씀을 기록할 당시에 로마를 다스렸던 통치했던 황제는 그야말로 악명이 높았던 그 유명한 도미티아누스 황제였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대대적인 핍박이 시작됐고 노골적으로 황제 숭배가 강요되던 때가 바로 이때였습니다. 로마의 통치 아래 있었던 민족들은 모두 다 이 도미티아누스 이 상을 향하여서 시저 황제는 주님이시다. 시저는 주님이시다. 이렇게 고백을 하도록 그렇게 강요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런 고백은 주님을 부인하는 고백이었잖아요. 어떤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결코 그런 고백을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오히려 예수님만이 주님이시다라는 고백을 공공연하게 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여러분, 이러한 불, 불순종과 불복종과 이러한 고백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이 도미티아누스 황제의 명령에 불복종한다는 이유로 엄청난 핍박을 받아야 했던 거죠. 직장에서 쫓겨나고 사회에서 추방이 되고 그것도 모자라서 곳곳에서 순교를 당하는 등 말로 다 할 수 없는 핍박을 당해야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사도 요한도 그렇게 밧모섬에 유배됐습니다. 이들이 처해 있는 역사 속에 지금 주님은 보이질 않습니다. 적어도 지금 이, 이들이 처해 있는 이 역사는 하나님이 다스리는 역사라고 보기가 어려웠습니다. 아니, 이건 도미티아누스 로마 황제의 역사라고 봐도 오히려 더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상황이었어요. 바로 그런 때에 주님은 사도 요한을 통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신 겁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 지금 너희들이 겪고 있는 지금 이 불합리해 보이는 이 역사, 이 역사도 내가 이미 시작하고 끝낼 그 역사의 한가운데 있는 과정일 뿐이다라는 거예요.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그래서 이 말씀을 좀 쉽게 우리가 이해해보면 그렇습니다. 마치 큰 건물을 건축하는 공사장과 같이 매우 혼란스럽고 어지러운 현실이지만 과연 이것이 어떤 건물이 어떻게 지어질 것인가? 난장판과 같은 공사판, 그런 현실이지만 그러나 이것은 역사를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바로 이 역사를 이루어가고 가신 과정으로서 설계자의 그 도면대로 그 건물이 이루어져가는 과정으로서 바로 그 현장에, 그 역사의 현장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며 또 때가 되면 반드시 그 역사를 완성하실 것이라는 의미로 들려주신 말씀이에요. 여러분, 지금 잠실역 사거리에 가면 엄청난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롯데월드 타워가 지금 건축 중에 있습니다. 지상 백이십삼 층, 지하 육 층으로서 높이가 오백오십오 미터라고 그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건설 현장을 지나다녀 보면 지금 많이 복잡합니다. 물론 그 건물이 다 지어지고 난 이후에도 교통을 걱정하는 이들이 있습니다만 지금 그 앞은 아주 혼란스럽습니다. 그 건축 현장을 바라보면 정말 좀 흉물스럽습니다.
과연 저 건물이 어떻게 완성될 것인가? 여러분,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무려 이십삼 년 동안을 그 땅이 공허한 주차장으로 그냥 빈 땅으로, 흉물스러운 빈터로 그렇게 남아있었습니다. 도대체 이 비싼 땅을 이렇게 그냥 쓰레기처럼 놀리고 있는 이유가 뭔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그 기간 동안 무려 열일곱 번의 디자인 변경 작업을 거쳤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마침내 건축 허가를 받아 공사를 시작했는데 이천십오 년까지 삼 년에 걸쳐서 건축을 해서 이천십오 년에 완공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말씀드린 대로 저는 그 건물을 이렇게 바라볼 때마다, 그리고 그 앞을 지나다닐 때마다 과연 언제 어떻게 완공이 될 것인지 아직도 잘 상생이 되질 않습니다. 그저 때때로 그 공사 현장 앞에 이렇게 쳐놓은 바리케이트 때문에 교통이 막 혼잡하고 복잡하면 좀 짜증이 나는 것도 사실이에요. 이 석촌호수 북쪽 옆길은요, 멀쩡한 길을 지금 다 뜯어서 철판으로 덮어놓고 교통이 통제되고 있습니다. 매우 불편합니다. 매우 보기 아주 흉합니다. 그야말로 흉물스러운 크레인들과 건축자재들이 막 널브러져 있어요. 그야말로 난장판이라 다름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분명히 완공될 거라는 믿음이 있어요. 제가 무슨 그 건축, 건축회사를 뭐 잘 알아서 믿는 것이 아니라 그 설계의 도면대로 지금 진행이 되면 지금은 저렇게 흉물스럽고 난장판 같지만 반드시 이, 삼 년 후에 멋진 건물로, 웅장한 건물로 서게 될 것이라는 그런 것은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저 건물 공사는요, 설계자의 설계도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설계자의 계획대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설계자의 그 목적대로 완성이 지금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이제 한번 가봐야 되겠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탄성을 지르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셨던 하나님, 말씀 한마디로 창조하셨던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이 세상의 역사를 창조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의 인생의 역사를 시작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의 역사를 우리가 주목할 때 혹시 저 건축 현장에 널브러진 그 난장판 같은 뭐 정리도 잘 되지 않고 때로는 이것이 거꾸로 가는 것 같고 정말 가슴을 치고 답답할 정도로 혼란스럽고 어지러운 그런 현실 속에 여러분의 인생이 그렇게 흘러가고 계신 분은 안 계십니까? 그래서 몹시 힘이 들고 절망스러운 상황 중에 계시는 분은 안 계시냐 하는 거죠. 가정의 모습, 직장의 모습, 때로는 교회를 섬기면서도 도대체 이게 어느 방향으로 가는 것일까? 이게 지금 제대로 가긴 갈 것인가? 과연 멋진 결과를 이뤄낼 것인가? 혼란스러울 때가 있지 않느냐 하는 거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일터, 가정, 교회는 하나님의 목적 안에서 하나님의 목적을 향하여 지금도 흘러가고 있다는 사실. 중요한 것은 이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깨닫고 이 믿음 가운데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소명과 사명을 신실하게 믿음으로 그 공사장의 모든 인부들이 주어진 설계도면과 그 지시대로 절대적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 마침내 결과물을 얻을 수 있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이 혼란스럽고 어지럽고 괴롭고 힘든 삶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은 반드시 우리를 향하여 우리의 인생을 처음 시작하실 때 주셨던 그 인생의 목적에 우리는 도달하게 될 것이고 마침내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그 기쁨과 영광을 누리게 될 것이다. 아니, 우리의 인생을 멋지게 완성해 주실 것이다. 그렇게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 몇 달 전에 주보에 시 한 편을 소개해 드렸는데 그 시의 제목이 오늘입니다. 언론가이면서 또 시인이었던 이 구상 선생이 쓴 짧은 시 한 편을 소개해 드렸는데 그 내용 한번 다시 말씀드립니다. 오늘이라는 시입니다. 오늘도 신비의 샘인 하루를 맞는다. 이 하루는 저 강물의 한 방울이 어느 산골짝 옹달샘에 이어져 있고 아득한 푸른 바다에 이어져 있듯이 과거와 미래와 현재가 하나다. 이렇듯 나의 오늘은 영원 속에 이어져 바로 시방, 나는 그 영원을 살고 있다. 그래서 나는 죽고 나서부터가 아니라 오늘부터 영원을 살아야 하고 영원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한다. 마음이 가난한 삶을 살아야 한다. 마음을 비운 삶을 살아야 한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지금 그렇게 살고 계십니까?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말씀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말씀을 찾으셔서 사도 바울을 통하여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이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같이 믿음으로 함께 봉독함으로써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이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이십니까? 한 번만 더 봉독하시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말씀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을 이 땅에 허락하실 때 이제 각각의 목적을 주시고 오늘도 우리는 그 목적을 따라 우리에게 주어진 소명과 사명을 따라 살아가게 하시고, 이제 마침내 이 모든 삶의 여정을 통과할 때 우리를 향하여 예비하신 하나님의 목적, 그 영광스러운 삶의 종착점에 우리가 다 이를 수 있도록 주님 오늘도 주신 말씀을 따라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를 이 목적 목적 역사관에서 하루하루를 신실하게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